한국에서 총기를 보유하기 위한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. 일 점 신체검사서. 가스발사총의 경우 도로교통법에 따른 운전면허가 있는 사람은 신체검사서를 제출하지 않아도 됩니다. 이 점 총포 출처 증명 서류. 총기의 입수 경위에 따라 다음과 같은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. 기존 허가 총포의 경우 총포 소지 허가증, 수입 또는 양도 총포의 경우 수입면장, 국내 제품인 경우 제조명세서. 삼 점 총포의 용도를 소명할 수 있는 서류. 예를 들어 사격 경기용 총포는 사격선수 확인증, 수렵용 총포는 제일 종 수렵면허증 또는 수렵면허시험 합격증이 필요합니다. 사 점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진단서 또는 소견서, 신청인의 정신질환 또는 성격장애 등을 확인할 수 있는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. 오 점 병력신고 및 개인정보 이용 동의서 필요한 경우 제출해야 합니다. 육 점 사진 가로 이 점 오 센티미터, 세로 삼 센티미터 크기의 사진을 제출해야 합니다. 이러한 서류들을 준비하여 주소지를 관할하는 경찰서장 또는 시도경찰청장에게 소지허가 신청을 해야 합니다. 처리 기간은 경찰서장 허가의 경우 칠 일, 시도경찰청장 허가의 경우 십 일이 소요됩니다. 총기 소지 허가를 받기 위한 자세한 절차와 필요 서류는 관할 경찰서에 문의하거나 총포화약안전관리 시스템 웹사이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안전한 취급을 위해 필요한 모든 규정과 절차를 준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